저는 지나온 제 인생이 여행을 다녀온 것 같아요. 지금도 가고 있고, 인생은 영원히 계속되는 긴 여행이다. 그리고 그 여행 중에서 선택이 해야 되는 그런 연속이다, 이렇게 봅니다. 그 해외여행을 간다 생각해 보세요. 혼자 가면 편한 점이 되게 많아요. 그죠? 뭐 짐 챙길 것도 간단하고 금방금방 옮길 수도 있고, 뭐 저녁을 먹거나 점심 먹을 때 고민 안 해도 됩니다. 하지만 혼자 가면 말이죠, 빨리는 갈 수 있겠지만 멀리 가기는 쉽지 않죠. 아프리카 속담 아니에요?